안녕하십니까, 모장입니다. 자, 오늘은 또 마술모자에서 나온 새로운 신상품을 좀 설명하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저번에 나온 이 모자는 pigment dyeing으로 아주 멋지게 washing이 들어간 모자죠. 만렙 모자. 이때 만들어진 모자가 washing이랑 완벽하게 들어간 만렙 모자라고 하면, 오늘 나온 모자는 washing보다는 원단, 저거는 좀 너무 많이 갔다. 음, 남들이 따라하기도 힘든 모자. 양민 학살을 해버리는, 아, 이 만렙에서 이 평민들을 학살해버리는 그런 모자를 만들었다 그러면, 이번에 만든 모자는 양민들과 함께 겨뤄볼 만한 그런 모자, 쪼렙 모자입니다. 쪼렙. 네, 일 tier의 천상계에 있던 모자 말고 이제 현실 세계에서 싸울 수 있는 평범한 모자. 하지만 또 제가 평범하게 만들진 않았겠죠. 네, 정성을 들여서 만들었고, 이렇게 여성용 small 사이즈, 음, 오십칠 센티미터 나오는 이 small 사이즈 모자와, 자, 이렇게 오십구 센티미터 나오는 medium 사이즈 모자 두 가지를 만들었는데요. 요 모자가 이제 마술 사장님 얘기로는 라지나 엑스라지로 가면 모자 형태가 많이 좀 안 예뻐질 거다. 그래서 small과 medium에 맞춰놨다. 웬만하면 라지는 만들지 말자. 이 모자에 간지가 떨어진다. 아, 마술 사장님스러운 의견이죠. 원래 small이 오십육을 만들어야 되는데 저 항상 벙거지는 좀 크게 쓰자. 넉넉하게 써서 얼굴이 좀 작아 보이거나 폭 들어가게 오버사이즈로 좀 쓰자. 이런 개념으로 제가 일 센티미터씩을 크게 만드는데요. 그래서 오십육이 나와야 되지만 이게 오십칠이 나왔고, 오십팔이 나와야 되지만 제가 오십구를 만들었고, 라지는 육십을 만들어야 되지만 육십일을 만들고, 엑스라지는 육십삼을 만들고 뭐 이러는데, 지금 small과 medium이 나왔고, 이 제품은 쪼렙들로 현실 세계에서 싸우려고 만든 모자입니다. 하지만 또 그냥 심심하게 만들진 않았겠죠. 자, 여기 보면 안에 이 테이프를 내추럴이라고 하는 원단에 탈색을 하고 염색을 하기 전 단계에 그 내추럴한 컬러로 맞춰놨고, 그 컬러가 약간 아이보리빛을 띱니다. 이 원단이 저희가 여기에서도 모자로 만든 이 내추럴, 이렇게 모자 안을 보면 이 목화 씨가 점점점 박혀있는 이 내추럴한 컬러, 캔버스 백 같은 그런 느낌의 원단이고, 개인적으로 좀 많이 좋아합니다. 제가 좀 미니멀리즘, minimalistic 개념의 그 사상을 좀 좋아하고 심플하게 모자를 만드는 걸 좀 관심을 가져지면서, 이번에도 로고는 박히지 않고 여기에 프리미어 간단한 로고만 들어갔고 뒤집으면 Made in Korea, Made in Korea, 라벨도 Made in Korea로 이렇게 나오고 케어 라벨에 전설의 모자왕의 이 로고가 들어있고 hang tag에도 네, 전설의 모자왕의 진정성을 담아서 전설의 모자왕과 authenticity를 집어넣어서 진정성 있게 만들겠다, 이런 개념을 뒀고요. 원단, 음, 제가 이런 워싱 모자나 음, 좀 이런 대디의 모자, 모자를 만들 때 제일 싫어하는 게 모자를 이렇게 툭 들고 있는데 힘이 없이 축 처지는 거, 혹은 간지가 안 나게 축 처지는 모자를 좀 많이 싫어하는데, 예전에도 폴로 모자랑 빈폴 모자를 보면은 어, 이게 쨍쨍하게 딱 서 있더라고요. 그런 원단을 찾으러 많이 돌아다니고 이것저것 알아봤었는데 그때마다 다 하는 소리가 그런 원단을 직접 발주를 해야 된다. 그래서 마술모자 사장님과 이번에 함께 협업할 때는 원단을 발주해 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일곱 컬러가 있고요. 발주를 하면서 십사 바이 십사수로 정확하게 정단을 짜면서 쨍쨍하게 볼륨감 있게 해달라, 이런 제 요구사항들이 다 들어가서 모자가 이렇게 들고 있어도 쨍쨍함이 느껴지죠. 정식 십사수로 만들어졌습니다. 동대문 원단시장에 가면은 십사수라고 판매하는 그 원단들이 실제로는 십육 바이 십사 혹은 십육 바이 십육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정확하게 십사수로 오더를 했고 그 실을 구박사 사장님께서 특별하게 원사를 구매를 해서 직접 직조 방식을 제가 원하는 대로 쨍쨍함이 느껴지게 그렇게 짜냈고요. 그래서 이 만들어진 원색의 내추럴 컬러에 이렇게 제가 정확하게 요구하는 이 컬러들로 염색을 직접 해가지고, 이건 뭐 시장에 없는 컬러입니다. 정말 독특하고 컬러감이 제가 원하는 컬러로 그대로 뽑아내다 보니까 너무 조화로운 컬러가 나왔죠. 블랙, blue, cobalt blue라고 좀 부르고 싶었는데 이름이 좀 어려워서 그냥 블루라고 부르기로 했고, timberland라고 컬러를 부르기로 했는데 좀 어렵다 그래서 그냥 어, 어 이건 timberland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내추럴 컬러, 요거는 제가 커피 컬러라고 좀 부르고 싶었지만 다들 좀 혼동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부르는 게 진베이지 컬러. 그리고 또 너무 매력적인 진베이지 컬러 느낌이 나면서도 약간 카고빛 나는 그 갈색 같기도 하면서 뭔가 미니멀리즘하고 가죽 같은 느낌의 컬러감을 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차콜 컬러, 이렇게 차콜 컬러도 있고, 요게 이제 좀 독특한 컬러인데, 이게 제가 요 색깔을 주황색 같기도 하고 빨간 계열을 좀 갖고 싶기도 하고 그러면서 만든 컬러인데, 약간은 이제 저는 이제 템플이라고 해가지고 이 승려들이 입는 옷 같은 색깔, 때가 타도 전혀 티가 나지 않는 그런 좀 독특한 색상을 만들어냈는데 결국은 부르기 쉽게 벽돌색이다, 벽돌색이다라고 부르게 됐는데요. 요 컬러도 너무 만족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네, 일주일 동안 쓰시라고 일곱 가지 컬러를 만들어냈고요. 요 원단은 그렇게 만들어냈고, 또 특별히 구박사 사장님과 개발해서 피치 원단, 네, 피치, 음, 갈고리 같은 걸로 아주 미세하게 싹 긁어내면 면화의 그 겉표면이 싹 솜털처럼 일어나면서 털이 서게 되고요. 그걸 또 싹 깎아주고 나면은 아주 얇은 털이 쫙 서 있는 복숭아 겉표면 같은 그 피치 효과, 네, 그 피치 효과를 줘가지고 터치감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어, 이게 면인데 이렇게 부드럽나 라고 싶을 정도의 부드러움을 가지고 있고, 약간 페이드 된 것 같은 그런 컬러감을 전체적으로 줄 수 있어서 되게 포근하고 좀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을 주는데요. 역시나 별도로 발주해서 만드는 모자에 대해서는 제가 원하는 그런 웬만한 것들이 다 좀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십사 수로 만들고 모든 컬러들이 이렇게 땀바지 안이 이렇게 내추럴 컬러로 톤이 엄청 또 잘 맞아요. 이게 뭔가 좀 고급스러운 느낌도 내면서 아쉽거나 단조로움을 좀 없앴죠. 이 모자가 무지 모자인데 무지가 어쩌면은 제일 어려운 모자라고 하더라고요. 로고가 없으면 제일 먼저 보이는 것들이 봉제선들, 이 봉제선들이 깔끔하게 맞아 들어갔을 때 모자가 예쁘거든요. 로고가 있을 때는 로고가 예뻐서 그냥 모자가 예뻐 보일 수 있는데, 로고가 없는 모자는 정말 봉제가 깔끔하게 제대로 됐을 때, 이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얘기했던 이세가 잘 먹어서 배가 살짝 옆에선 살짝 부르고 앞에서는 쫙 떨어지는 이 라인이, 그리고 제가 요거는 이제 A 라인이라고 부르는 A 프레임이고, 이 만렙 모자는 D 프레임이라고 해서 챙이 약간 바깥으로 쭉 벌어지면서 머리가 조금 크신 분들한테는 이 D 프레임이 좀 추천드리고, 머리가 좀 작으신 분들에게는 이렇게 A 프레임으로 뚝 떨어지는 프레임. 두 개의 모자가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 보, 보시기에도 차이가 확 있죠. 쓰면은 더 많이 차이가 있는데 요건 또 미디움 사이즈라서 제가 쓰면 또 안 예쁘죠. 하지만 이게 보면 이렇게 쭉 떨어지는 느낌이 확실하게 드는 그런 A 프레임의 모자이고, 요거는 지금 엑스라지 사이즈라서 저한테 좀 크겠지만 요거는 이제 쭉 살았죠. 챙이 옆으로 쭉 퍼지는 D 프레임. D 프레임은 머리가 좀 크신 분들한테도 좀 어울릴 거고, 요거는 워낙 희귀템이라서 pigment garment dyeing을 해가지고 모자가 좀 비싸고, 요거는 약간 저렴하고 쉬운 버전으로 만들었고 각이 딱 섰죠. 제가 쓰면 전혀 안 예쁘겠지만 저희 스마트 스토어 판매하시는 여성분들이 쓰시면은 아주 예쁘게 잘 나올 것 같은데요. 저는 좀 안 맞죠. 스몰 사이즈 쓰면 어떻게 될까요?
아, 안 돼!
네, 이거 <laughs> 이건 뭐 그냥 들어가지가 않아 버린, 이거 뭐 찰리 채플린 모자도 아니고 살짝 걸쳐 놓는데, 예, 안 들어가요. 오십칠이니까 어우, 이십 밀리미터가 커지니까 전혀 들어가지가 않네요.
왜 이러는 걸까요?
머리 좀 크신 분들도 오십구 센티미터 이렇게 들어는 가는데 아주 불편하죠. 예, 머리 크신 분들은 좀 안 쓰시는 걸 D프레임으로 가시는 게 맞습니다. 머리 좀 작으시고 오십칠, 오십팔까지 가시는 분들은 요거 쓸 수 있는데, 제가 쓰면 이렇게 이 라인이 얼굴이랑 맞아 들어가면서 좀, 어, 어울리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D프레임으로. 그래서 이렇게 원단과 봉제는 뭐 그냥 기본이고 원단 부자재까지 조금 신경을 써서 만든 이 모자 예쁘지 않나요? 네, 요 모자. 이 다음 모자는 캡입니다. 캡은 며칠 후에 출시가 될 것이고, 누구 선물하기 딱 좋을, 그리고 made in Korea잖아요. 한국에서 만들어서 어디 하나 구겨짐 없이 잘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깔끔한 모자 원하시는 분들 미니멀리즘으로 갈 수 있고 오랫동안 써도 때가 타도 어색하지 않은 그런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좋은 컬러들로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일곱 가지 선택해 주세요. 마술 모자와 프리미어가 협업한 제품들이 드디어 하나하나 나오고 있는데 놀라울 정도로 깔끔하고 아주 이쁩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라이브 커머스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들어가세요, 이사님들.